네, 창세기 40장 1절로 4절 그리고 20절로 23절 말씀을 가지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 중에서 대표적인 인물들 5명을 살펴봤는데 누구였죠? 제일 처음에 봤던 인물이 홍수 사건 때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 있었고, 믿음의 조상 누구예요? 아브라함, 그렇죠. 그리고 제물로 바쳐질 때 순종하고 또 결혼까지도 기다렸던 이삭이 있었고, 네, 다 기억하고 있네요. 놀라운 지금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복을 끝까지 끈질기게 받아냈던 야곱이 있었고, 네, 계속 놀라게 하네 저를. 자, 그리고 지금 나누고 있는 요셉이 있었죠. 자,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 시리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의 특징들, 원리들 이걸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나눈 요셉의 스토리가 좀 이렇게 기억이 좀 잘 안 날 텐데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요셉이 어떻게 됐었나요? 애굽에 팔려와가지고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요셉이 팔려갔었죠. 그다음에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간 것이 우연이 아니었고, 우리의 모든 인생은 그걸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계획 가운데 있다, 이런 말씀을 살펴봤었죠. 자, 그리고 보디발 집에서 요셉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입었었죠. 그래서 형통한 사람이 되었고, 뭘 해도 이제 잘 되는 사람, 술술 풀리는 사람이 됐고, 그걸 집주인 보디발이 알아보고서 요셉을 가정의 총무로 세우고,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이 큰 복을 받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인생이 돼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전했었죠. 자, 이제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 사모님이 찾아오셨죠. 사모님이 친하게 지내자, 썸 타자 그랬더니 요셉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런 큰 악을 행하겠냐, 거절하고 날마다 이렇게 와서 유혹을 해도 안 들린다, 안 들린다 막 이러면서 자리를 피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는 그 자세로 살면, 요셉이 말했던 것처럼 그런 자세로 살면 우리가 죄를 피할 수 있고, 죄의 유혹이 온다고 해도 거절하고 그 자리를 떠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이 나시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벌어진 스토리인데요. 이제 심각한 일이 이제 실제로 벌어지죠. 하루는 요셉이 일을 하러 이제 집으로 들어갔는데 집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게 뭔가 좀 이상한 낌새가 나오는 거죠. 그때 마침 사모님이 나타나셔서 유혹을 하십니다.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사모님이 다가오셨죠. 야시시한 옷을 입고 요셉에게 이렇게 대놓고 막 다가와가지고 유혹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마귀는요, 우리가 쉽게 극복할 수 있는 문제로 우리를 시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런 거죠. 목말라서 시원한 콜라를 마시고 있는데 정수기 물 한 잔 떠주면서 야, 이거 마셔, 이러지 않는다고요. 2만 원, 3만 원짜리 탕수육 대짜 시켜갖고 먹고 있는데 1,000원짜리 콜팝 주면서 야, 이거 먹고 싶지 하면서 유혹하지 않는다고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냥 누구나 웃어넘길 수 있고 그냥 건너뛸 수 있는 그런 가벼운 문제, 우스운 문제 가지고 유혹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요셉을 유혹했던 보디발의 아내는 그냥 보고만 있어도 안구정화가 되는, 뭐 윤아, 수지, 한효주 뭐 이런 이 정도까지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미모의 아줌마였을 거라고요.
그죠? 절대 비호감은 아니었겠죠. 마귀도 생각이 있지. 얼굴은 비호감에다가 몸매는 막 드럼통 같은 아줌마에다가 요셉을 유혹하면 요셉이 넘어오겠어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뭐 여신급 미모에다가 몸매도 매우 이렇게 모범적인 분을 통해서 유혹을 했겠죠. 그러므로 요셉에게 다가온 이 유혹은 결코 여러분 만만치 않은 유혹이었을 것입니다. 또 주변을 보세요. 마침 아무도 없었어요. 그죠? 무슨 짓을 해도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인 거죠. 시카고에 있는 윌로우 크릭 처치의 빌 하이벨스 목사님이 쓴 책 중에 이런 책 제목이 있습니다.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이 굉장히 의미 있는 제목이죠. 아무도 보는 이 없을 때 당신은 누구인가? 그러니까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 그 사람의 진짜 인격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 요셉의 인격이 이때 드러나는 거죠. 사모님이 요셉을 붙들고 네 거인 듯 네 거 아닌 네 거 같은 나 뭐 이러면서 이제 매달리는 상황이 됐어요. 주변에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요셉이 그냥 그래 뭐 그동안 내가 형들한테 팔려와가지고 노예 생활하면서 참 외로웠는데 이성교제도 제대로 한번 못 해봤는데 한 번인데 아무도 보는 사람 없는데 뭐 이러면서 죄를 지었다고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요셉은 거기까지 되는 것이죠. 근데 성경을 보니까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사모님이 옷을 붙들고 매달리니까 그 옷을 벗어두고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가죠. 여러분 이게 메시지예요. 마귀는요 우리를 넘어뜨릴 때 만만한 것 가지고 공격하지 않습니다. 가장 큰 약점을 가지고 아주 은밀하게 거부하기 힘든 문제와 상황을 가지고 공격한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가진 약점이 무엇입니까? 약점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약한 부분을 말하는 걸 수도 있지만 또 하나 여러분이 정말 좋아하는 것이 여러분의 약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인생의 약점이 돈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인생의 약점이 인기나 권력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남친이나 여친 같은 존재가 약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어요. 마귀가 그것을 가지고 공격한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제일 효과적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중에 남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어떤 남학생이 무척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 막 그냥 보고만 있어도 정말 너무 좋아요. 한 번만 사귀어보면 소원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네 소원이 뭐냐? 그러면 나의 소원은 평생 소원은 조국 통일이 아니라 저 여자 한번 사귀어보는 거. 뭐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그런 좋아하는 여학생이 있어요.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그 여자가 뭔가에 홀렸는지 갑자기 자기한테 데이트를 하자고 그러는 거예요. 시간은 언제겠어요? 주일날 9시 반 롯데시네마에서 아니면 뭐 평택 CGV에서 조조 영화표 예매해놨으니까 같이 보러 가자는 거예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아니면 뭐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 예매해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같이 안 가면 다른 남자랑 갈 것이다. 이러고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이야 뭐 당연히 그런 데이트 따위 다 포기하고 예배 나온다고 그러겠죠? 무슨 뭐 말이면 뭘 못해요. 그죠? 근데 여러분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무엇을 택할 것인가? 거기서 나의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이죠. 요셉에게 만만치 않은 유혹이 올 때 넘어지지 않았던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창세기 39장 9절의 고백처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이 자세가 있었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도 이 자세가 있어야 되겠죠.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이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그러므로 내가 죄 짓는 것은 사람에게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다. 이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자세인 거죠. 오늘 말씀 듣는 모든 분들이 요셉의 이 고백처럼 하나님 앞에 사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요셉이 옷을 버려두고 도망갔습니다. 사모님이 굉장히 자존심 상하셨겠죠? 그래서 요셉의 복수를 합니다. 모함을 하죠. 여기저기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요셉이 나를 성추행하려고 오길래 내가 막 소리 질렀더니 요셉이 지 옷을 막 이렇게 벗어놓고 팽개쳐놓고 도망갔다. 봐라, 여기 요셉의 옷이 있지 않냐. 이렇게 있지도 않은 얘기를 지어서 요셉을 막 모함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 보디발에게도 똑같은 거짓말을 해가지고 막 뚜껑 열리게 만들고 결국 요셉을 옥에 갇히게 만듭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감옥은 어떤 감옥이에요? 보디발의 집안에 있던 감옥이었고 전에 설명했듯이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그런 곳이었다고 했죠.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 갇히는 그런 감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개 노예가, 요셉은 일개 노예잖아요. 아무리 가정총무라고 해도 팔려온 노예가 갈 수 있는 그런 감옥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다 높은 사람들이 갇혀있는 감옥이기 때문에 이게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것이 여기서 다시 한번 드러나는 것이죠. 그렇게 요셉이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감옥에 갇히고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창세기 39장 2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아, 도대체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려고 내가 이걸 다 거절했는데 오히려 누명 쓰고 감옥 가고 이게 무슨 꼴이냐고 불평하면서 엉망으로 살지 않았다는 거죠. 만약에 그런 모습을 살았다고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셨겠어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세로 있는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요셉이 그 상황 가운데 어떤 반응을 했는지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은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한 것도 다 뭔가 뜻이 있고 이유가 있을 것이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는 것이야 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도 불평하지 않고 성실하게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감옥의 책임자인 간수장의 마음에 들어서 감옥에서 죄수를 관리하는 사람까지 되잖아요. 이런 사람이 되었는데 이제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막판 뒤집기가 시작되죠.
여러분, 애굽 왕 바로에게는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대충 이렇게 포도주 감별하는 소믈리에 이런 사람이나 떡 맡은 관원 이렇게 요리하는 이런 정도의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극 같은 걸 보면 다 알겠지만 옛날에는 누군가 이렇게 왕을 죽이려고 할 때 자객을 보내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제일 쉽게 처리하는 방법이 뭐예요? 음식에 독을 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밥 먹다가 막 이렇게 거품 흘리면서 이렇게 죽는 거, 이게 영화나 드라마 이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왕의 음식을 맡는 사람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음식 잘하는 것은 당연히 기본이고 아주 충성심이 뛰어나고 가문도 좋고 믿을 만한 사람, 이런 사람에게 음식을 맡기게 돼 있어요. 그렇게 가장 이 왕에게 신임받는, 또 이제 항상 왕과 가까이 있었던 그런 고위 관직에 있었던 사람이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에요. 근데 이 두 사람이 바로 왕한테 어떤 잘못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사람들 때문에 바로가 막 이제 화가 난 거죠. 열이 받은 거예요. 무슨 죄인지는 정확하게 성경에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술 맡은 관원은 뭔가 좀 고의성이 없는 실수의 죄를 지은 것 같고, 떡 맡은 관원은 뭔가 좀 고의적이거나 악의적인 용서가 되지 않는 그런 죄를 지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술 맡은 관원은 감옥에서 풀려나고 떡 맡은 관원은 이제 처형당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감옥에 갇히게 됐는데 해필이면 그 감옥이 어디예요? 요셉이 갇혀있던 그 감옥에 다 갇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 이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 요셉과 이제 감옥에서 다 이제 만나게 된 것이죠. 게다가 오늘 본문 4절에 나오는 것 같이 보디발이 요셉에게 그 관원들을 섬기는 일을 맡겼어요. 여러분, 요셉이 성실하고 일 잘한다는 것을 보디발이 알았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그 일을 하도록 맡기게 된 것이죠. 자, 여러분, 그렇게 여러 날이 지났습니다. 근데 술 맡은 관원과 떡 맡은 관원이 같은 날에 꿈을 꾸어요. 두 사람이 꿈을 꿨는데 이건 그냥 개꿈이 아니라 뭔가 의미가 있는 그런 의미심장한 꿈을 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얼굴 표정이 막 엄청 어두워졌어요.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근심 걱정을 하고 있으니까 요셉이 그걸 딱 알아보죠. 표정이 왜 그러냐? 왜 이렇게 똥 씹은 표정을 하고 있냐? 그랬더니 이 두 사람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간밤에 꿈을 꿨다고 얘기하죠. 여러분, 요셉이 꿈쟁이였잖아요. 결국엔 꿈 때문에 이런 험난한 인생이 된 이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꿈에는 굉장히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러니까 꿈 내용이 뭐냐고 요셉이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 꿈의 내용은 이제 성경에 여러분 읽어보시면 다 나오니까 직접 읽어보시고, 요셉이 그 내용을 딱 들어보니까 뭔가 있거든요. 그래서 꿈 해몽을 해줍니다. 앞으로 3일 후에 바로 왕이 술 맡은 관원 당신은 복직을 시켜줄 거라고, 다시 술 맡은 관원의 일을 맡길 거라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몽을 해주죠. 근데 요셉이 여기서 한 가지 실수를 합니다. 창세기 40장 14절에 나오죠.
당신이 잘 되시거든, 술 맡은 관원한테 하는 얘기예요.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15절에 보니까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술 맡은 관원에게 자신을 생각해달라, 기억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나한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얘기를 바로한테 좀 전해달라. 그래서 이 집에서, 이 감옥에서 나를 건져달라고 부탁을 하죠. 여러분, 여기서 요셉이 범한 실수가 무엇이겠습니까? 뭐가 실수인 것 같아요? 요셉이 이 순간에 누구를 의지하고 있어요? 사람을 의지했다는 거죠. 나를 기억해달라. 높은 자리에 가면 은혜를 베풀어달라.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을 사람에게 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찬양 다 알고 계시죠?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이 찬양 가사처럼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에도 은혜를 구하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되는데 요셉이 순식간에 순간적으로 이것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에게 은혜를 구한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언제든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대하면 기대한 만큼 상처받게 되어 있고 반드시 배신당하게 되어 있어요. 저도 사람을 의지했다가 뒤통수를 맞았던 아픔이 있는데 중학교 3학년 때, 여러분만한 때죠. 진짜 좋아했던 친구가 있었거든요. 진짜 거의 같이 살다시피 하면서 학교에서도 항상 같이 붙어있고 방과 후에도 같이 놀러 다니고 시험 기간은 밤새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공부한답시고 같이 몰려있던 그런 친구가 있었는데 여자였으면 제 학창시절에 참 봄 같고 좋았을 텐데 불행하게도 남자였지만 하여튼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하루는 골목에서 담배를 피우다가 저한테 걸린 거예요. 제가 또 이제 바른생활 사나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 뭐라고 했죠. 너 제정신이냐? 중딩이 담배 무슨 담배냐? 뭐 미친 거 아니냐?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냐? 별소리를 다 했는데 그 친구도 이제 알았다고 하면서 담배를 막 이제 놀래서 깜짝 놀래서 끄면서 이제 그 일이 이제 종료가 됐어요. 그런데 이게 얼마 후에 또 담배를 피다가 저한테 걸린 거예요. 그때는 이제 막 더 심하게 뭐라고 했죠. 야, 이 꼴초야. 너 그러다 폐암 걸려 뒤진다. 사나이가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 너 뭐하는 놈이냐. 막 이랬는데 그 후로 이 사람이 이제 막 변하는 거예요. 저를 피하고 하여튼 그런 얘기 있잖아요. 깨끗한 사람 주변에는 뭐 이렇게 사람이 없고 일급수에는 고기가 많지 않은 것처럼 막 이렇게 사람을 막 피하는 거예요. 그 인간이 이제 저랑 놀지 않고 다른 애들이랑 놀고 애들 선동해서 저를 막 따돌리고 이간질하고 한 번은 제가 이제 그 새로 산 책가방을 가지고 학교를 갔는데 가져간 첫날 쉬는 시간 나갔다 와 보니까 막 칼로 막 다 가방이 그어서 찢어져 있고 이게 참 마음이 아픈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그 인간의 운동화를 비싼 거 완전 비싼 거 훔쳐가지고 갖다 버리고 막 그랬는데 뭐죠 이 분위기는? 자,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아픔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때 제 인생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베스트 프렌드라는 사람한테 배신을 당해보고 왕따를 당해보고 참 한동안 마음이 힘들었던 그런 시기를 보낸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사람이 그런 거예요. 영원할 것 같지만 자기 마음에 틀어지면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게 그게 바로 인간이죠. 사람이죠. 이사야 2장 22절을 쉬운 성경을 보니까 너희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Stop trusting in man. 영어로 이렇게 돼 있죠. 믿는 것을 멈춰라. 그들은 곧 꺼질 숨을 내쉴 따름이 능력이 얼마나 있겠는가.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기대를 걸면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람은 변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를 도울 능력과 힘이 전혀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사람을 너무 의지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시잖아요. 요셉이 지금 그런 실수를 한 거예요. 술 맡은 관원에게 부탁하고 은혜를 구한 것이죠. 보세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요셉이 꿈 해몽한 것을 듣고 이제 내용이 참 좋았잖아요. 술 맡은 관원은 복직될 것이다. 그랬더니 이제 옆에 있는 떡 맡은 관원도 이제 자기 꿈도 해몽해 달라고 그러죠. 근데 이 사람은 3일 뒤에 처형당할 것이라고 요셉이 해몽을 해줍니다. 정말 이제 3일 후가 됐어요. 이날이 바로의 생일이었는데 성대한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요셉의 해몽대로 술 맡은 관원은 다시 일을 하게 되고 떡 맡은 관원은 처형을 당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창세기 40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나온지 아세요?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죠. 40절에 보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다시 40장 23절에 보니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여러분 표현을 잘 보세요. 기억하지 않고 그를 잊었더라가 아니라 뭐예요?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자기가 기억하지 않으려고 한 게 아니라 기억을 하지 못한 것이죠. 이런 거 있잖아요. 너 이거 했어 안 했어? 이거 물어봤을 때 안 했어요 라고 하는 거하고 못했어요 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거죠. 내가 안 한 것은 할 수 있는데 안 한 것이고, 못한 것은 하려고 했는데 뭔가 이유가 있어서 어떤 문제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께서 잊게 만드신 거죠. 기억하지 못하도록. 왜 그래요? 그때 만약에 요셉이 술 맡은 관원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나왔으면 남은 일생을 평생 동안 사람 의지하면서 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막으신 것이죠. 요셉이 그 후로 2년 동안, 만 2년 동안 계속해서 감옥에 갇혀 있거든요. 그때 그것을 깨달은 것이죠. 아, 내가 사람을 붙들었구나. 내가 사람을 의지했구나. 사람을 의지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사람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은 온전히 완벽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들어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일생 동안 사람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요셉처럼 마귀의 공격이 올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인생이 돼서 약점을 가지고 흔들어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무엇인가를 가지고 공격을 해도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람 의지하는 그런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믿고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